대한 묵념 먼저 시작합시다. 배우님이 가신 지 언 오십사 년이 됐습니다. 전체 예, 여기 앞에 보시면은 배우님의 사진이 있고요. 이게 예, 올해 팔십세 살 잡수신 배우님이십니다. 자, 전체 배우님에 대하여 묵념.
잠깐만 다시.
다시래. 아이고.
아, 이게 뭐 천안 네,
행사곡. 바로 자리에 앉아주세요. 사회자를 A급으로 불러야 되는데 에, 우리 저 늙은 할배가 사회를 봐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에, 어차피 사회 없이 하려니까 오늘은 그냥 우리 가족처럼 에, 분위기 있게 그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소리가 날까? 부글부글 끓는데. 자, 안녕하세요. 전국 배호협회 회장 김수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이제 환호성 부탁을 안 해도 자연적으로 나오네. 어, 굉장히 듣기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 배호협회장 김수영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 십만 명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네요. 자, 이런 기분으로다가 월급 없이 머슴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예, 충청도식 인사를 한번 했었죠. 오늘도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무죄 잘에 안 맞네. 예, 저기 전라도 사람, 저 경상도 사람이 끼어서 그런가? 충청도식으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자, 어르신들 안녕하셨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픈 데는 없고 간에 무고하시고요. 전부 다 이 밥 잘 잡숫고 또 건강하시지요? 또 시원찮네. 모두 다 건강하시지요?
아이고, 반말 하려니까 차마 말이 안 나오나 보네. 어쨌든 너무 반갑고요. 에, 우리 그 전국 배호협회는요, 지난 에, 참 삼월 이십육일 에, 배상태 선생님 저 높은 곳으로 가가지고 참 아쉽게 배상태 선생님을 멀리 보내셨습니다. 배호님을 키우신 돌아가는 삼각지의 그 위대한 명곡을 만드신 에, 참 배상태 선생님은 어, 살아생전에 에, 많은 곡을 줬지만 배호님에게 특히 사십이 곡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배호님을 어, 키운 거나 마찬가지고요. 또 마지막으로 어, 세브란스 병원에서 퇴원해가지고 집으로 가는 것까지 에, 배상태 선생님이 마지막 에, 운명을, 배호님의 운명을 지켜보신 고마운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협회에서 어, 작년 가을에 이백만 원, 이번에도 이백만 원 또 모아가지고 어, 참 조의금으로 드렸습니다. 아, 뿌듯합니다. 그래도 작은 정성이지만 우리들끼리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배상태 선생님을 예, 모시게 된 것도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뭐 하늘나라 가셔가지고 배, 배호님을 만나가지고 배씨끼리 뭐 잔치하셨겠지. 뭐 지금 예, 예, 어떻게 모실지만 배씨는 이 같은 성씨라면서요. 어, 여기 지금 배씨 없나요? 전부 다 김씨가 많은가? 어쨌든 예, 배씨는 거의 뭐, 어, 배상태 선생님이 이 배호님의 팔 촌인가 십이 촌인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에, 배호 베스트쇼를 에, 이 회째를 했습니다. 인천의 그 가좌동에 가가지고 멋진 공연을 했는데 지난 첫 번 했던 것보다도 어, 음향도 좋고 또 카메라도 이 클로즈업 잡아가지고 지난번엔 카메라가 세 대였는데 이번엔 네 대였거든요. 그래가지고 화면을 보니까, 어, 클로즈업도 시키고 그냥 움직이는 화면도 더 세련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에, 유에스비에다 담아가지고 공연한 가수분들을 일일이 이, 제가 드렸습니다. 사진도 찍어서 드렸고요. 그런데, 에, 거기가 너무 멀어가지고 좀 가까운데 용산 아트홀에서 한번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여기는 삼백 석 되는 소극장이 있어요. 거기서 하면 참 좋은데 그냥 하면 또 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게 우리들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케이블 티비에서, 어, 좀 이 송출해 줄 수 있는가를 물어봤더니 오케이는 하는데, 에, 이게 얘 화폐가 많이 들어가요. 제가 얼찐 계산해봐도 어, 칠팔백만 원, 또 A급 가수 한 두세 명을 넣으려면은 천오백만 원 돈이 들어가요. 그래서 아, 우리 형편으로는 너무 어려워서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조촐한 분위기로 어떻게 만들어 볼까 하는데 지금 당장 하기는 힘들고요. 어, 구월 달 아니면 그 전에 에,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오늘 모처럼 이렇게 그 회원들이 오셨는데 아직도 몇 분이 더 오실 걸로 생각하고요. 오늘 이 자리 보니까 에, 지난번 이 배호 모창대회에서 대상 받으신 분도 있고요. 그 전에 받으신 이 두 분도 있어요. 그래서 대상이 무려 세 분이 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지난번 배호 모창 가요제 했던 분들은 예, 특별히 우리가 어, 박수를 쳐주시고 또 그분들의 앞날에 예, 가수의 이 길이 예, 멋지고 꽃길만 예, 걸으시라고 여러분 예, 가수들에게 박수 좀 한번 쳐주십시오. 특히 예, 지난번 예, 상반기 예, 배호 모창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으신 경북 영천의 예, 박치목 씨 한번 일어, 일어나 주세요. 예, 대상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사진 보셨죠? 그 무슨 면이죠 거기가?
금호읍, 금호읍입니다.
예? 금호읍?
네, 영천시 금호읍.
금호읍에 예, 프랑카드를 세 군데나 박치목 씨가 받았다고 걸어놨더라고요. 다시 한번 박수 좀 쳐주세요. 어, 야, 경북 영천에 유명한 가수가 하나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떡도 박치목 씨가 가져왔고요. 그 지역의 이름이 또 고돌이랍니다. 고스톱 할 때 쓰는 고돌이 있잖아요. 새 다섯 마리. 고돌이 고급 와인을 가져오셨어요. 이따가 한 잔씩 다 하고 우리가 축하해 주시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창대회 대상 받으신 세 분을 먼저 노래 부르게 한 다음에 여러분의 곡을 부르고요. 한 곡씩 우선 한 다음에 여섯 시 정각 되면 아까 연습한 합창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조촐한 그런 자리고요. 또 우리가 늘 하지만 이 우리 배호협회는 친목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배우님의 에, 참 위대한 명곡들을 같이 불러가면서 술도 마시면서 저녁도 마시면서 먹으면서 이렇게 뭐 하는데, 여러분 여기가 사실은 술집은 아니거든요. 술 좀 더 사와라, 더 가져와라, 야, 야, 술 하나 더, 이거는 아닙니다. 여기에서는요. 그냥 그 입가심으로 노래하기 좋게끔 한 잔 두 잔이면 되겠습니다. 술 더 가져오시려는 분들은 요 옆에 저기 뭐야 룸사롱 있거든요. 이백만 원 가져가시면 합니다. 예, 예, 여기서는 회비가 삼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백만 원짜리 대접을 못하니까 좀 양해를 해주시고, 오늘 하여튼 이 여러분 이 옆에 있는 분하고 악수 한번 하면 되죠. 옆에 있는 분 같이 오신 분들. 자, 악수 한번 하세요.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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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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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오늘 예, 뭐 많이도 안 오셨지만 노래를 진탕 해가지고 오늘 모처럼의 스트레스를 다 해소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 우리가, 어, 구월 달에 셋째 주 토요일 날 또 이제 그 모창 대회를 합니다. 유월 지나서 칠월 초부터 이제 다시 접수를 받을 건데, 이번에 그 칠월서부터 받는 모창 대회는 에, 심사위원들을 조금 이 좀 뭐랄까 전문 작곡가들한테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심사평에 대해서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엄청 괴로워요. 심사만 끝나면은 어, 뭐, 저, 화가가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해서 되겠냐 이런 꾸지람도 듣고 그러는데, 저는 심사도 안 하고 그냥, 어, 시상만 하는 편인데 그런 야단을 맞아서 되겠어요. 그래서 어, 한국 최고의 작곡자를 제가 많이 합니다. 우리 가요제, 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국 규모 가요제를 열여덟 번이나 했거든요. 그러니까 심사위원들 세 번, 네 번씩을 모시면은, 에, 거의 뭐 오륙십 명 이상의 작곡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들과도 다 소통을 하는데, 예, 구월 달에 하는 것은 전에도 했겠지만 우리나라의 최고 연로, 어, 원 작곡자들을 한번 모셔볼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우리 배호협회는요, 어, 늘 하는 얘기지만 이렇게 뭐 이렇게 부정이 그렇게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다른 분들이 하는 사월 십칠일인가 오월 십칠일 날 한, 예, 배호 가요제라고 있죠. 너무 남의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어, 그분들은 좀 평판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에, 아까 여기 이 박치목 씨도 오셨지만, 어, 생전 처음 오셨는데 대상을 거머쥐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작은 선물을 하시겠지만 우리 배호협회가 하는, 에, 전국 배호모창가요제는 좀, 이, 그래도 공신력이 있습니다. 한국가수협회에서 그러니까 입상자 전부에게, 에, 가수 인증서를 드리고요. 지난번에 그 입상자분들 가셔가지고 가수 인증서 받으셨나요? 어, 지난번에 가서 가수 인증서 받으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분밖에 없네. 열한 분인가 열두 분인가 받으셨죠? 어, 그러니까 상 받으신 분들은 그 다음에는 좀 모임에 나오시면 좋겠는데, 상 받을 때는 기분이 좋고 그, 그 다음에는 그냥 이렇게 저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번 가족이 됐으면은 우리 협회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협회의 인연을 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에, 저녁 멋진 우아한 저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에, 한 곡씩 부른 다음에, 에, 합창이 끝난 다음에 두 곡씩 또 다시 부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아까 얘기한 대상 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박치목 씨하고 또 두 분 계십니다. 일단, 일단 박치목 씨 먼저 해주세요. 한 곡.
술 더 재기 전에.
예.
뭘 하시겠습니까?
불효자는 옵니다, 제가.
예, 불효자는 옵니다. 예.